요런 치매를 만드는데 원인은 뭐냐, 위험 요인은 뭐냐, 여러 가지가 많다는 거죠. 치매라고 하는 그 질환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질병들이 있는데 그 질병들에 따르는 위험 요인이 굉장히 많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유전적인 거, 예, 있겠죠. 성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여성이 많이 걸린다고 해요. 근데 내가 여성인데 어떻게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런 거. 그 다음에 생물학적 특성. 머리가 원래 뇌세포가 부족하게 약간 부족하게 나왔어. 그런 거는 어쩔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이런 후천적인 거에서도 많이 이런 치매에 걸린다 하는 것입니다. 요거는 바꿔줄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 치매에 걸린 사람이 이런 상황에 있다 그러면 요거를 보정해주면 치매가 지연이 되거나 안 걸리게 되거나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런 위험 요인이 있는데 낮은 두뇌 자극. 낮은 두뇌 자극은 이제 뭔가 하면은요, 사람은 자극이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선생님들 TV를 보다 보면은 어느 집에 이렇게 조금 인지기능이 떨어진 아이들을 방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열어보면 밥만 주고 이렇게 한 TV 장면 한 번이라도 보셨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을, 그 어린아이들을 잘 보면은요, 머리가 울퉁불퉁 울퉁불퉁 합니다. 왜냐? 방에 아무것도 없는 방에 가만히 있고 밥만 들여주고 기저귀만 빼주고 이런단 말이에요. 자극이 없잖아요. 그러면 인간은요, 자극을 받기 위해서 스스로 가서 벽에다 부닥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면은 머리가 울퉁불퉁해요. 그 낮은 자극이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치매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부족한 사회활동. 아무도 안 만나고 집에만 가만히 있어요. 판단을 할 일도 없고, 예, 누구랑 얘기를 할 일도 없고, 언어력과 판단력과 이런 게 사용하는 사람보다 떨어지겠죠. 그러면 또 치매가 이제 온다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관계라는 거를 제가 이제 학교에서도 있지만 그 요양원의 프로그램 한 5년 동안 했어요. 그러니까 다감각 프로그램, 회상 프로그램을 했는데 정말 관계라는 걸 느껴지는 게, 제가 프로그램 하면서 어르신들이 처음에 와가지고 근엄하게 앉아 계세요. 다. 그런데 프로그램을 하는 중간중간에 관계가 좋아져요. 뭐 또 물어보기도 하고 주기도 하고 서로 나눠 먹기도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서 표정들이 밝아지는 걸 보고 역시 인간은 관계 속에서 이뤄지고 관계를 해야지만 웰빙이구나, 이제 그걸 느꼈는데 그게 없다면 치매가 또 걸릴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잘 엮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사회적 고립과 소외. 이거는요, 제가 정말로 느끼는 건데, 이제 인터뷰를 해요. 치매 초기 환자, 이제 어머니들이 오시면 제가 인터뷰를 해요. 어머니, 언제부터 이렇게 기억력이 떨어지신 거? 항상 치매가 있는 건 아니니까. 예. 어머니, 언제부터 이렇게 기억력이 떨어지셨어요? 그럼 내가 노인정에 가가지고 어떤 그 예쁜 애하고 싸웠는데 그 다음부터 왕따가 됐대요.
쇼크 받은 거죠, 쇼크. 예. 우리 어머니들은 그런 거 조그만 거 가지고도 아주 취약해가지고 기억력이 그때부터 떨어져가지고 치매가 온다는 거죠. 두 번째, 우리는 또 자녀들을 너무 사랑해요, 어머니들이. 자녀가 잘못되면은 기억력이 떨어져요. 예. 요런 사회적 고립과 소외, 쇼크, 요런 조그만 거에도 치매가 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는요, 사람을 자존감을 떨어뜨리거나 왕따시키는 거. 예, 이거는 정말 죄악이다, 이렇게 생각을 이제 하고 있어요. 너무나 많으신 분들이 그런 거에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됐기 때문에요. 그 다음에 부적절한 생활습관, 뭐 술을 많이 먹는다거나 담배를 많이 핀다거나 뭐 시도 때도 없이 뭐 이렇게 잠을 조금 잤다 많이 잤다 이렇게 부적절한 생활습관을 하고요. 영양관리, 예, 영양이 너무 나쁘거나 술을 많이 드신 분들은요, 비타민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런 영양관리 안 됐거나 만성질병 관리 소홀, 특히 그 고혈압, 당뇨, 심장병, 백내장, 관절염 요런 거 잘못되신 분들이요, 요런 관리를 잘못하면은요, 예, 치매 또 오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매 통합관리 하면은 사실은 멀리 보면은요, 노인들의 이것부터 관리를 해줘야지 치매 예방에 된다 하는 것이에요.